아니 그러면은 그 실력으로 싱글이 아니라 컨텐츠 없으면 배틀을 하면 되지 않냐. 배틀을 하면 되지 않나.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 답변이 배틀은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렉을 이기고 게임할 자신이 없대. 근데 그게 따지고 보면 맞는 말이긴 하거든요? 이거 먹는 게 맞아. <gasps> 아 진짜 제발. 맞아 이거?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렉 때문에 좀 별로예요. 원래 배틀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. <laughs> 와! 아니 뭐야! 아니 어떻게 저걸 저렇게 써! 어? 어? 다행이야? 다행이야! 와! 와! 아 잡으려고 그랬는데. 뭐야! 야 공중에서 왜 저런 게 떨어지냐? <laughs> 뭐야 이거! 그걸 먹고 가도 되겠어? 요시는 무서운데? 아씨. 아, 왜 불꽃이야 이거! 아! 몰라? 아! 안 돼! 아 이거였구나! 아 저거까지 떨었어! 씨. 아!
아니, 저기 안 들어가지길래 나 길 찾으려고 그랬거든. 아, 미치겠네. 아마 전승엔 아무도 안 걸걸? 렉! 방금 렉 개해바였어? 와! 와, 사고 나발구요! <laughs> 그러니까. 저거 했거든요? 아, 뭐야, 조건 이거, 씨. 버섯이야? 버섯이 문제가 아니죠? 야, 가봉이었어! 가봉이었어! <laughs> 진짜 요신 줄 알았는데, 씨. 왜 가봉이야! 아니, 장난하냐? 아, 요시 저기 있구나. 아, 진짜! 아, 뭐냐고! <laughs> 루이지 부계 같아요. 야, 렉! 아니고요. 부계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요. 아, 거지 같은 거, 씨. 아, 렉 뭐야! 들어갈게요, 요시 때문에. 왜? 왜? 그거 기다. <laughs> 와, 렉 돌았다, 이거. 렉 돌았다, 진짜. 와, 렉 돌았다, 이거. 이거 내가 알기론 쇼컷이 있어요. 그게 맞는지 모르겠어. 그 맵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저기지.
아, 이거 거지 같네 이거. 아, 근데 이거 렉 때문에 미치겠어. 지금 렉 때문에 정신병 날 것 같아. 은근 살짝 걸리는 렉 있잖아요? 그것 때문에 관성 컨트롤이 안 돼 지금. 와! 어리둥절했지 핑크야. 너 이겼. <laughs> 들어갔어. 골 들어가는 거 못 보려고 들어갔어. 그러니까 심슨인가? 이거 버섯이잖아? 안녕하세요. 파랭이 말고는 저 토간이 뭔지 모르거든요 지금. 아, 이 위에 있나 보다. 근데 난 동전의 정체를 좀 알아야겠어요. 쳐다시 하면 되니까 따라갔다가, 그쵸? 따라가보고. 어차피 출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. 왜! 조건 유기하고 왔구나. <laughs> 그거 하지마. 그거 하지마. <laughs> 비길 거야? 비길 거야? 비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사실. 사실 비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. 물고기 맞아 죽는다고? 그럴 수도 있어요. 아! 야! 씨! 0011? 뭐예요 이거? 배틀맵이야 설마 혹시?
와! <laughs> 아, 그렇다! 제목 보니까 그러네. 간단, 보통 어려움이네, 제목이. 아. 찍기맵이잖아, 근데. 찍기 아니지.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지, 저기. 믿는다. 개 거지 같은. 나이스. 저 의도적이에요, 저거 제가. 맵 진짜 별로다. 맵 솔직히 너무 별로다, 맵. 뭐야, 위쪽이야, 이거? 사람 여럿 담근다고요? 원래 그래야 이 게임을 이길 수 있어요. 이 게임 더럽게 안 하면은 절대 점수 못 올라요. 야, 마리오 보는 사람들 많이 들었지 않아? S 사탄이라고? <laughs> 못 담그면 S도 못 가. 불순물의 B, 애송이의 A, 사탄의 S, 쓰레기의 S풀. <laughs> 쓰레기의 S풀.
오늘.
C랑 D요? D 똥이냐고? D는 <laughs> 야, 아가들은 봐주자. C, D는 아가들이니까 C, D는 봐줍시다. 아가들이잖아.